민수기 15장 1절에서 21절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6절에서 14절 말씀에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3분의 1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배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1에 10분의 3 에바에 기름
찾게 됐고 불안한
반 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마음에 수많은 기도 드리며 눈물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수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니라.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 아직 내가 모자란가요?
라는 구절을 통해 희생 짐승에 따른 소제와 번제의 방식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었던 것은 화제로 드릴 동물의 종류와 규모에 따라 함께 드릴 곡식의 소제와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주정 부리고
포도주 전제의 양을 적절하게 알려주셨다는 것과 제사의 예법 안에서 적절하게 드릴 수 있도록 가르쳐주셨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
또한 제사에 필요한 곡식과 과일과 기름을 약속하신 땅에서 풍성히 공급하시겠다는 약속을 통해서도 묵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모습을 통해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하나 빠짐없이 많은 것들을 주시려고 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고 우리 또한 그분에게 어떠한 것들도 내어드릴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를 길러서 우리의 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정말 가는 길이 험해서 너무 많이 아파서 두 손 모아 당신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과연 우리 스스로가 어떠한 준비를 해야 하는지에 대한 생각들을 먼저 해나가야 할 것이고 우리 스스로에게 과연 하나님은 나에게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 질문하는 날들이 있어야 할 것이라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삶 속에서 우리가 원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어떠한 삶인지에 대해 생각하며 살아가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켜나갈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너무나 아팠던 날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야 그날들의 이유를.